일. 다음과 같은 정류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중간 탭이 있어 대형 변압기로 사용할 수 있다. 이. 다음 중 직류 전압 또는 직류 전류의 맥동률을 감소시키기 위한 회로가 아닌 것은 사 번. 삼. 고주파 증폭 회로에서 중화 조정을 수행하는 목적은 사. 자기 발진의 방지. 사. 다음은 괴환율이 영 점 영사인 부괴환 증폭기 회로이다. 저항 알에프의 값은 사. 이백사십 케이 오메가. 오. 다음과 같은 연산 증폭기 회로의 출력 전압은 이. 다시 사 점 육 브이. 육. 다음 중 push-pull 전력 증폭 회로의 가장 큰 장점은 일. 우수 고조파 상쇄로 왜곡이 감소한다. 칠. 다음 회로는 빈 브릿지 발진 회로이다. 알 원, 알 투 값이 감소할 경우 발진 주파수의 변화는 일. 증가한다. 팔. 병렬 저항형 이상형 발진 회로에서 일 점 육 케이에이치제트의 주파수를 발진하는데 필요한 저항값은 약 얼마인가? 이. 사 케이 오메가. 구. 천 케이에이치제트의 반송파를 오 케이에이치제트의 신호주파수로 진폭 변조할 경우 출력 측에 나타나는 주파수가 아닌 것은 사. 천구백구십 케이에이치제트. 십. 진폭 변조파의 전압이 이는 신 이백팔 톤 브이로 표시되었을 때 변조도는 약 몇 퍼센트인가? 일. 이십오. 십일. 다음 중 디지털 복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에스크에 대한 복조는 비동기식 포락선 건파만을 이용한다. 십이. 정보 전송 기술에서 다음 그림과 같은 변조 파형을 얻을 수 있는 변조 방식은 이. 피에스케이. 십삼. 다음 중 트랜지스터의 스위칭 작용에 의해서 발생된 펄스 파형에서 ringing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삼. 높은 주파수 성분에 공진하기 때문이다. 십사. 다음 중 슈미트 트리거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비안정 multivibrator 회로이다. 십오. 알에스 플립플롭 회로의 출력 Q 및 Q는 리셋 상태에서 어떠한 논리 값을 가지는가? 삼 번. 십육. 다음 그림과 같은 알에스 플립플롭에서 I 입력과 S 입력 사이에 NOT gate를 추가하면 어떤 기능을 갖는 플립플롭인가? 사. D형 플립플롭. 십칠. 제이케이 플립플롭은 두 개의 입력 데이터에 의하여 출력에서 몇 개의 조합을 얻을 수 있는가? 이. 사. 십팔. 이십오 진 리플 카운터를 설계할 경우 최소한 몇 개의 플립플롭이 필요한가? 삼. 다섯 개. 십구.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신호를 하나의 통신 채널로 전송하는 데 필요한 장치는 일. 멀티플렉서. 이십. 반가산기에서 A는 일, B는 일일 경우 S의 값은 삼, 영. 이십일. 어떤 에이엠 송신기의 안테나 전류가 무변조되었을 때 십일 점 칠오 에이지만 변조되었을 때는 십사 점 일사 에이까지 증가하였다면 변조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사. 구십사 퍼센트. 이십이. 다음 중 영상 주파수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일. 중간 주파수를 낮게 정함으로써 영상 주파수에 의한 혼신을 감소시킨다. 이십삼. 다음 중 디피에스케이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비피에스케이 방식에 비해 에스엔 값이 우수하다.
이십사. 다음 중 비피에스케이 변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엠진 피에스케이 방식의 대역폭 효율은 변조 방식에 영향을 받는다. 이십오. 큐피에스케이 신호의 보속도가 사백 비피에스이면 데이터 전송 속도는 얼마인가? 삼. 팔백 비피에스. 이십육. 진폭 변조와 위상 변조를 결합하여 위상선도상에서 점들의 위치를 달리하는 변조 방식은 일. 큐에이엠. 이십칠. 다중접속 기술 방식 중 오던 방식의 단점으로 옳은 것은 사. 시간 동기와 주파수 동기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성능 저하가 심각하다. 이십팔. 전송할 신호의 주파수에 비해 높은 주파수의 반송파를 이용하여 일과 영을 진폭, 주파수 및 위상에 대응하여 전송하는 방식은 이. 대역 전송 방식. 이십구. 다음 중 표본화 오차의 발생 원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사. 과부하 오차. 삼십. 다음 중 지피에스를 이용하여 위치 측정 시 발생하는 오차가 아닌 것은 삼. 온도 상승의 오차. 삼십일. 다음 중 축전지 취급상의 주의할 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축전지의 전압이 약 일 점 영 브이, 비중 영 점 오가 되면 방전을 정지시키고 곧 충전할 것. 삼십이. 다음 중 초크 입력형 평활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높은 출력 전압과 작은 맥동률이 요구될 때 사용된다. 삼십삼. 무부하 시 직류 출력 전압이 십 브이인 정류회로의 전압 변동률이 십 퍼센트일 경우 부하 시 직류 출력 전압은 약 얼마인가? 삼. 구 점 영구 브이. 삼십사. 다음 전원 공급 장치의 설비 중 수변전 설비의 종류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분전반. 삼십오. 기본파 전압이 십 브이, 제이 고조파 전압이 사 브이, 제삼 고조파 전압이 삼 브이일 때 전압 외율은 몇 퍼센트인가? 삼. 오십 퍼센트. 삼십육. 다음 중 계수형 주파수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카운트 오차를 작게 하기 위해 게이트 시간을 짧게 한다. 삼십칠. 전원회로의 부하에 병렬로 블러더 저항을 사용하면 전원 특성은 어떻게 되는가? 일. 전압 변동률이 개선된다. 삼십팔. 정제파 전압의 최대치를 Vmax, 정제파 전압의 최소치를 Vmin이라 할 때 정제파비를 구하는 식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일. Vmax Vmin. 삼십구. 단상 전파 정류회로의 직류 출력 전압과 직류 출력 전력은 단상 반파 정류회로와 비교하여 각각 몇 배인가? 사. 두 배, 네 배. 사십. 평활회로는 어떤 필터의 역할을 수행하는가? 일. 엘피에프. 사십일. 두 개의 금속판을 마주보게 놓고 전압을 인가했을 때 그 판 사이의 전속 밀도는 얼마인가? 일. 이에이치. 사십삼. 다음 중 거리에 따라 가장 감쇄가 급격하게 발생하는 것은 일. 정전계. 사십사. 다음 중 분포 정수형 평형 불평형 변환회로가 아닌 것은 일. 위상 변환형. 사십오. 복사 저항이 사백오십오 메가인 folded dipole 안테나 두 개를 람다사 임피던스 변환기를 사용하여 백 메가의 평행 이선식 급전선에 정합시키고자 한다. 이때 변환기의 임피던스 값은 삼. 삼백 오메가. 사십육. 다음 중 산란행렬의 구성 요소인 S 파라미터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반사 계수와 전송 계수를 나타낸다. 사십칠. 다음 중 마이크로파의 전송선로로서 도파관을 사용하는 이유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 유전체 손실이 적다. 사십팔. 다음 중 도파관의 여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 분기적 결합에 의한 여진.
사십구. 미소 dipole을 수직으로 놓았을 때 수평면의 지향성 계수는 일, 일, 오십. 접지 저항이 큰 순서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사. 기역 디귿 니은. 오십일. 복사 저항이 이백 오메가이고 손실 저항이 삼십오 오메가인 안테나의 복사 효율은 약 얼마인가? 삼. 팔십오 퍼센트. 오십이. 같은 전력을 급전할 때 람다 사수직 접지 안테나에서 발생되는 전계는 람다이 dipole 안테나에 비하여 약 몇 배인가? 이. 일 점 사. 오십삼. 다음 중 진행파형 안테나로서 예리한 지향 특성을 가지며 주로 단파 고정국 또는 해안국의 송 수신용으로 사용되는 안테나는 사. Rhombic 안테나. 오십사. 장중파대의 송신 안테나 중 수분이 많고 대지의 도전율이 양호한 경우에 사용하고 소전력의 송신 안테나에 사용되는 가장 적합한 접지 방식은 이. 심골 접지. 오십오. 다음 중 지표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수평편파의 지표파가 수직편파에 비해 감쇄가 적다. 오십육. 다음 중 수정 굴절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표준대기에서 높이 H에 대한 M단위 수정 굴절률의 비디엠디에이치는 음수이다. 오십칠. 다음 중 전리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야간에는 D층이 높아지고 이 층 반사파가 강해진다. 오십팔. 이동통신 채널의 특징은 반사, 회절, 산란에 의한 다경로 fading 채널의 특징을 가진다. 이 다경로 fading 상황하에서 수신 성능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삼. Quick phasing. 오십구. 전리층을 이용한 통신에서 자동이득 조절 장치를 활용하여 방지할 수 있는 fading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사. 흡수성 fading. 육십. 다음 중 전자파 적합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전자파 양립성이라고도 한다. 육십일. 다음 중 도체 내 자유전자의 랜덤 운동에 의해 발생하며 전 주파수 대역에 걸쳐 나타나므로 백색 잡음이라고 불리는 잡음은 이. 열 잡음. 육십이. 슈퍼헤테로다인 수신기에서 수신하고자 하는 주파수가 육백십이 케이에이치제트이고 중간 주파수가 사백오십오 케이에이치제트일 경우 영상 주파수는 삼. 천오백이십이 케이에이치제트. 육십삼. 다음 중 피씨엠 다중통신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협대역 전송로가 필요하다. 육십사. 다음 중 송신 측에서 convolution 채널 코딩률을 결정할 때 수신자의 전파 상태가 좋은 경우 가장 많은 정보 비트를 보낼 수 있는 코딩률은 일. 사 슬래시 오 씨씨. 육십오. 다음 중 레이더의 탐지거리를 결정하는 요인이 아닌 것은 이. 레이더 송신기 출력의 이승근에 비례하여 멀리 탐지된다. 육십육. 다음 중 위성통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정지궤도 위성통신의 경우 도플러 주파수 천이에 대한 보상이 매우 중요하다. 육십칠. 다음 중 시드마 방식의 장점은 사. 전파의 간섭이나 변동, 혼신 방해에 강하며 비화성이 있다. 육십팔. 디에스는 코드 분할 다중접속을 구현하기 위해 사용되는 대역 확산 통신 방식 중의 하나이다. 다음 중 디에스 방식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삼. 주파수 합성기. 육십구. 브이에이치에프 대역 두 개 채널을 사용하여 국내 지상파 디엠비를 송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채널 블록의 수는 삼. 육 블록. 칠십. 다음 중 broadband 전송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 디지털 신호로 변조하여 전송하는 방식이다. 칠십일. 다음 프로토콜 중 사용되는 기술이 다른 한 개의 프로토콜은 사. 스와프.
칠십이. 다음의 설명에 해당되는 프로토콜 기능은 어느 것인가? 이. 세분화와 재합성. 칠십삼. 다음의 설명에 해당되는 프로토콜 요소는 일. 의미. 칠십사. 다음 중 계층과 관련 기술을 잘못 짝지은 것은 삼. 네트워크 계층 엘디파. 칠십오. 위성통신에서 각 지구국의 채널을 할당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 사. 적응 할당 방식. 칠십육. 다음 중 무선 랜의 전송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초광대역 무선통신 방식. 칠십칠. 다음 중 무선통신 시스템 설계 시 단파가 중장파보다 불리한 점으로 옳은 것은 이. 페이딩의 영향이 더 크다. 칠십팔. 전파가 자유공간에서 전파할 때 거리가 두 배로 증가하면 손실은 약 얼마나 증가하는가? 삼. 육 디비. 칠십구. 다음 표에서 정의하는 것은 무엇인가? 사. 공사 현장 대리인. 팔십. 통신망 시스템이 고장이 난 시점부터 수리가 완료되는 시점까지의 평균 시간을 의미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엠티티알. 팔십일. 기억된 내용의 일부를 이용하여 기억되어 있는 데이터에 직접 접근하여 정보를 읽어내는 장치는 이. 연관기억 장치. 팔십이. 다음 중 동적 알에이엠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일 비트를 구성하는 소자가 적어서 메모리 액세스 속도가 정적 알에이엠보다 빠르다. 팔십삼. 다음 중 순차 파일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삼. 이전의 레코드를 탐색하려면 파일을 되돌리면 된다. 팔십사. 다음 논리회로에 의해 계산된 결과 X는 삼 번. 팔십오. 효율적인 입출력을 위하여 고속의 씨피유와 저속의 입출력 장치가 동시에 독립적으로 동작하게 하여 높은 효율로 여러 작업을 병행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다중 프로그래밍 시스템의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삼. Spooling. 팔십육. 다음 중 선점형 스케줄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에스제이에프 스케줄링. 팔십칠. 다음 중 파일의 개념을 바르게 표현한 것은 사. 레코드의 집합을 말한다. 팔십팔. 다음 명령의 수행 결과값은 이, 삼. 팔십구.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구성된 중앙처리 장치는 명령어의 구성 방식에 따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이 중 연산 속도를 높이기 위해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 수를 줄였으며 단순화된 명령 구조로 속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도록 한 것은 사. RISC. 구십. 다음 중 컴퓨터 프로그램의 명령에서 연산자의 기능이 아닌 것은 사. 인터럽트 기능. 구십일. 다음 중 무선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실험국이 통신을 하는 때에는 암호를 사용하여야 한다. 구십이. 전파 사용료 납부 기한이 일주일 경과된 경우 추가되는 가산금의 비율은 사. 체납된 전파 사용료의 백분의 오. 구십삼. 무선통신 업무에 종사하는 자는 원칙적으로 몇 년마다 통신보안 교육을 받아야 하는가? 이. 오 년. 구십사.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용역업자. 구십오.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는 그가 작성한 실시설계 도서를 해당 공사가 준공된 후 몇 년간 보관하여야 하는가? 삼. 오 년. 구십육. 다음 중 정보통신공사업자 외에 자가 시공할 수 있는 경미한 공사가 아닌 것은 삼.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 이하의 건축물의 구내방송설비 공사. 구십칠. 다음 중 적합인증 대상 기자재가 아닌 것은 삼. 과학용 고주파 이용기기.
구십팔. 적합성 평가에 취소 처분을 받은 자는 취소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얼마의 범위에서 해당 기자재에 대한 적합성 평가를 받을 수 없는가? 이. 일 년. 구십구. 전파 형식이 에프 쓰리인 초단파 방송국의 무선 설비의 점유 주파수 대역폭의 허용치는 이. 백팔십 케이에이치제트. 백. 다음 무선 설비의 안전시설에 대한 설명 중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이 점 오.